하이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새로운 코너를 가지고 왔습니다. 코너 이름은 왜 샀을까입니다. 저희는 늘 새로운 <laughs> 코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모신 분은 무신사 스페이스팀에서 마케팅을 맡고 계시는 유희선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신사 스페이스팀에서 마케팅 담당하는 유희선입니다.
처음 준비하는 코너에 <laughs> 영문도 잘 모르고 <laughs> 사실은 앉아 계시는데 왜 샀을까라는 코너는 사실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름이랑 똑같아요. 저희는 늘 뭔가를 사고 있고 그리고 좋은 물건을 찾아 헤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고 멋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을 늘 초대 손님으로 모셔서 최근에 산 자랑하고 싶은 물건들 소개해드리는 그런 코너예요. 그래서 제가 instagram에서 유희선 씨가 도쿄에 갔다 온 걸 알고 메시지를 보냈죠. 그죠? 혹시 뭐 사오신 거 없냐고. <laughs> 얼마 쓰고 오셨습니까? <laughs> 물건 산 것만 대충.
생각보다 별로 안 썼어요.
그래요.
생각보다. 네.
엔화가 아직도 그렇게 쌉니까?
그쵸, 그쵸. 아직 싸요.
지금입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이에요.
<laughs> 지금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물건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은 요새 요렇게 하나요?
네.
<laughs> 요렇게.
<laughs>
첫 번째 물건은 모노클 샵에서 산 히노키 향수인데요. 꼼데가르송이랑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입니다.
모노클 샵은 원래 가고 싶으셨어요?
제가 도쿄를 그래도 좀 자주 가는 편인데 갈 때마다 그래서 이번이 한 세네 번 방문한 것 같습니다.
저는 모노클 샵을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한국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모노클이라는 잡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국제 교양 비즈니스 문화 경제 잡지라고 해야 될까? 뭐 다 다루고 있는 잡지인데 타일러 브릴레라는 되게 유명한 편집자죠. 그 사람이 만들고 있고 모노클 샵이 한국에 생긴다 만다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몇 년 전에 런던에 있고 이제 도쿄에 있고 이렇게 있는데 타일러 브릴레 씨가 도쿄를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도쿄에 있고 저는 얼마 전에 런던에 갔다 왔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모노클 샵을 벼르고 벼르다가 갔는데 서로 똑같은 향수를 사온 거예요. 꼼데가르송이랑 모노클이랑 같이 만든 히노키라는 향수인데 번호가 있어요, 향수에. 그래서 히노키가 1번, 2번이 로렐, 3번이 요요기인가? 그러니까 어쨌든 4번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의 어떤 모티프를 가져다가 꼼데가르송이랑 같이 만든 건데 왜 사셨어요, 이거는?
제가 히노키 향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전에는 이솝 휠만 한 몇 년 썼었어요. 그거보다 더 좋은 향수를 찾지를 못해서 이제 계속 쓰고 있다가 일본의 도쿄에 사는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그 친구도 온 집안에 그 히노키 향이 나는 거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헉, 이거 어디서 샀냐 막 이런 얘기 하다가 자기가 추천할 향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뿌려주는데 이거를 맡고 나서 바로 제가 그 다음날 가서 샀습니다.
첫 향이 너무 좋죠.
네, 그렇죠, 그렇죠.
딱딱 뿌렸을 때 느낌이 되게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런던 모노클 샵에서 박스까남이라고 아마 아실 겁니다. 만났거든요, 거기서. 그분은 다른 출장으로 오고 저는 또 다른 출장으로 갔는데 둘 다 런던에 있으니까 커피 한 잔 하자 이렇게 해서 만나가지고 그 형 선배 사주는 향수, 동원 선배 감사합니다.
음,
<laughs> 우성아 향수 하나 골라봐. 거기 다 사주고 저도 그 첫 향에 완전히 반했어요.
음. 한번 뿌려볼까요?
<laughs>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지금도? 향수를 뿌릴 때 뭐 보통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top note니 mid note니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연구해가면서 이제 향수를 뿌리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중요할 것 같긴 한데 그냥 뭐 좋아서 사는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첫 향이 너무 좋으면, 그쵸?
네, 그쵸.
진짜 진짜 그냥 히노키예요. 히노키 욕조 있는 숙소 요즘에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런 데 가면 나는 그런 향인데,
맞아요, 맞아요. 그 부산 기장에 아홉산 숲이라는 숲이 있는데 거기 숲이 전부 다 편백나무예요.
네, 네.
그래서 딱 이 향이 나요. 그 숲에 가면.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 이 물건을 사고 나서 좀 달라진 거? 뿌릴 때마다 어떤 기분이 든달지.
뿌릴 때마다 이제 도쿄 생각이 나고 앞으로도 계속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향수를 다 쓰면 도쿄에 다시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빨리 써야겠다. <laughs> 그쵸? 도쿄의 엔화가 오르기 전에 빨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데일리로 많이 쓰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중요한 날에, 특별한 날에 좀 쓰시는 편이세요?
이거 사고 나서는 거의 데일리로 뿌리고 이거랑 또 꼼데가르송에서 우드우드라는 완전 나무 향이 나는 향수가 있는데 그거랑 이거랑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
데일리로 많이 쓰시고,
그래서 이솝 휠은 다 썼는데 이제 아직 안 썼어요. 이거 쓰고 살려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그럼 뿌릴 때마다 매일매일 일본 생각을 하시면서 출근을 하시겠네요.
네, 그럼요. 그래서 이제 또 다시 가려고 항공권을 좀 알아보고 있죠.
정서적인 고향이 다른 나라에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맞아.
<laughs> 한국
<laughs> 제가 그래서 마음의 고향이라고 <laughs> 도쿄가.
그래요, 도쿄가. 저는 런던이 좀 그래요. 가면 마음이 좀 편하고 좋아하는 게 너무 많고 뭐 그런 서울에 살고 있지만 약간 그런 도시가 있죠. 도쿄의 어떤 점이?
그냥 뭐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뭔가 작고 이런 게 너무 정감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 향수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으세요?
조금 중성적인 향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전 너무 그 플로럴한 향은 좀 싫어해가지고 약간 niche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 남들이 잘 안 쓰는 것만 쓰는 그런 분들, <laughs> 그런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향이에요.
되게 재밌는 얘기 드릴까요? 남들이 안 쓸 것 같아서 산 향수를 어떤 지역에 가면 다 그것만 써요. <laughs> 진짜 그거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그 한남동에 대표 향수가 있잖아요.
한남동 대표 향수 뭐예요?
르라보 상탈인가? 그 엔트러 사이트 가면 그 냄새밖에 안 나요.
그게 한남동 향수예요?
강아지랑 맥북이랑 산탈 뿌리고 anthracite, 아, 그러면 한남 피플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네, 네. 그럼 완벽하다.
약간 우리가 로방처럼 얘기하는 향이 몇 개 있잖아요. 비누 향이나 건조기에서 막 꺼낸 코튼 향, 뭐 이런 거 서로 좋아하는 향들이 있는데 사람 지나갈 때 나무 냄새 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쵸, 그쵸.
<laughs> 그죠?
맞아요.
이거는 한국에는 없으니까 최소한.
그쵸.
그래서 일본이나 런던 가시는 분들, 그리고 뭐 모노클 샵 있는 나라에 놀러 가시는 분들은 맡아보고 좋은 거 사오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한국에서도 팔긴 팔더라고요.
어디서 팔아요?
그냥 네이버 마켓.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물건 소개해 주시죠.
작년부터 LP를 모으기 시작했는데 그 또 도쿄에 되게 레코드 샵이 많잖아요. 맨하탄 레코즈라고 중고 LP도 팔고 새 LP도 팔고 그러는 곳인데 시부야에 그 LP 파는 거리가 네, 있어요.
골목이 있어요.
그리고 한국보다 LP 시장이 엄청 커가지고 한국에 없는 것들이 진짜 많고 그래서 하루 날 잡고 레코드 digging을 했어요.
맞아요. 아, 진짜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LP입니다.
2003년이면 제가 전역할 무렵인 것 같습니다. 제가 01군번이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이선님은 2003년에 뭐 하셨어요?
저는 대학생이었죠.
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다. 아니요, 저
<laughs> 2003년에 대학생이면 그 비슷한 거 아니야?
<laughs> 중학교 1학년이었어요.
되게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2003년에 중학생이었어요?
네.
그 월드컵 할 때 초등학생이었어요?
중학교. 네네.
전 군인이었습니다. 월드컵 때.
음.
좋은 노래가 진짜 많아요.
전 프론틴 제일 좋아합니다. 저 이거 싸이월드 할 때부터 이게 배경음악이었어요.
그렇구나. 되게 의미 있는 LP를 사신 거네요, 그러면.
그럼요. 진짜 찾고 있었던 앨범. 한국에선 절대 못 봤던 앨범. 제가 그래서 이거 사고 나서 그날 숙소 가서 이제 뮤직비디오를 봤는데 니고도 나오더라고, 그 뮤비 안에.
아, 그래요. 니고는 지금 겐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고 베이딩 에이프 만들었던 사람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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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는 힙합이랑 R&B를 좋아하는데 힙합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중학교 1학년 때 그 KMTV 옛날에 막 많이 봤었잖아요.
비슷한 세대야. <laughs> 43번 KMTV, 27번 <laughs> 아마 이랬을 겁니다.
<laughs> 그걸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서 50 센트 뮤직비디오가 나오는데
아, 인다클럽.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처음 이제 그 서양 뮤비를 본 거예요. 근데 완전 그때 기억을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laughs> 아, 진짜요? 너무 좋아서?
네. 네. 아, 이런 문화가 있구나.
아,
그때부터 이제 힙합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부터.
그렇구나. 자주 들으십니까? 몇 번 들으셨어요?
그 한 번 듣고 안 들었어요.
이거는 왜 사신 거예요, 그러면?
LP는 처음에는 되게 재밌어서 매일매일 막 퇴근하고 나서도 LP 켜놓고 막 집 청소하고 그랬거든요.
아,
근데 이제는 그냥 소장하고 싶은 욕구인 것 같아요.
맞아요.
좋아하는 노래를 이렇게라도 소장하고 싶다?
LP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날로그 감성? 저는 집에 그 LP가 있었는데 되게 고장난 LP였어요.
맞아요.
할아버지랑 아빠랑 쓰던 거라서. 그래서 한 번도 LP로 들어본 적이 없어서 아, 그냥 어렴풋이 이런 게 있구나라고 알던 때만 기억났는데 이제 커서 보니까 내가 접하지 못한 세계니까 되게 신기하죠.
아, 여기서 소리가 나나? 그런 느낌.
그 정도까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LP가 좋을 때는 뒤집어줄 때, 우리가 요즘은 보통 음악을 BGM으로 소비를 하니까 그냥 깔아놓고 알고리즘에 맡겨놓고 계속 들리는 음악을 듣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다 좋은 노래가 들으면 하트를 찍어놓고. 근데 LP를 듣고 있으면 얘가 계속 나한테 존재감을 확인받고 싶어하는 느낌? 너 지금 이거 듣고 있는 거야 라고.
<laughs> 그쵸, 그쵸.
맞아요. 그 느낌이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막 저도 소리바다 이런 거 들었었으니까 <laughs> 중고등학교 때 제가 찾아서 들었던 음악은 그 가수랑 노래 제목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요즘에는 계속 이제 추천곡만 들으니까 어디서 들었는데 해서 누가 불렀는지 잘 모르겠고.
맞아요. 고유명사가 잘 기억 안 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거는 알고리즘 때문이 아니라.
고유명사?
<laughs>
근데 그때 들었던 그 추억이 아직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MP3에 들었다가 이제 용량 다 차면은 다시 빼고.
맞아. 맞아. 비워놓고, 맞아. 128메가.
<laughs> 128메가.
<laughs> MP3 플레이어 128메가 뭐 이런 거 들었었던 생각나요. 왜 샀을까? 유희선 편. <laughs> 세 번째 물건입니다.
세 번째 물건은 쿠음바 북샵이라는 도쿄에만 있는 샵인데요.
서점이에요.
아니요, 근데 책은 한 권도 안 팔고 향만 파는 샵입니다. 쿰바 인센스를 사왔습니다.
이거는 왜 사오셨어요?
도쿄 사는 친구 집에 <laughs> 또 놀러 갔다가 히노키 얘기를 계속 하면서 이제 이거를 또 보여주길래 모노클 스토어 근처에 이 샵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거 사러 간 김에 또 이것도 샀는데 서점 안에 이 향 파는 데가 있는가 보다 하고 갔는데 책은 하나도 안 팔고 한 향이 2, 300개 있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이 인센스는 숨겨져 있고 책이 있어요. 그래서 그 책 안에 향 이거 네모난 거 요게 꽂아져 있는데 이 네모난 거를 하나씩 맡아보고 마음에 드는 거 빼놓으니까 이제 그걸 보고 찾아서 주더라고요.
네.
지하에서는 직접 향을 만들고 1층에서는 인센스 관련된 용품을 팔고 스투시랑 슈프림 이런 곳이랑도 콜라보하고 되게 유명한 향이더라고요.
이쪽부터 하나씩 이름이랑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후치쿠치라는 이름인데요. 제가 이건 실패해서 빨리 쓰려고 <laughs> 지금 빨리 쓰려고 많이 썼던 거.
아, 별로예요, 이거는?
네, 과일 향이 엄청나요, 이건. 좀 센 향?
아, 이거 좋은데요?
그래요? 가지실래요?
과일향.
<laughs> 그리고 이거는 프라기파니? 이름이 다 독특해요. 그래서 정말 하나하나 다 맡아보고 사야 되는데 이건 약간 화이트 머스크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게토 페뷸러스.
좋은데? 이건 무슨 향이에요?
미국의 뒷골목 향.
아, 진짜? 그게 모티브예요?
<laughs> 미국 냄새 나지 않아요?
약간 미국 냄새가 나. 향을 자주 태우세요, 집에서?
네, 항상 네, 출근하기 전에도 펴놓고 나오고 딱 집에 들어갔을 때 이 향 냄새가 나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항상? 맞아요. 저는 아까 그 히노키 얘기할 때도 비슷한 느낌인데 처음에 불을 붙였다가 꺼졌을 때 처음 나는 향 있죠? 그걸 되게 좋아해요. 이 향이 가지고 있는 냄새보다 불향이 섞여서 묻어나올 때?
좀 탄내가 나지 않나요?
맞아요. 그때 딱 그 느낌이 되게 좋아요. 훅 불었을 때 연기 이렇게 확 피어오를 때? 나중에는 이 향이 꽉 찼을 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는 향을 되게 테스트를 많이 해보다가 처음에 나그참파로 시작해서 결국 나그참파로 돌아오긴 했는데 아직도 제일 좋은 향을 좀 찾고 있긴 해요.
이게 인센스가 되게 어려워요, 고르기가.
맞아요.
잘 기억나지 않고 일단, 그리고 향이 되게 다채롭잖아요.
그쵸.
생각보다. 그래서 내가 이 향을 좋아한다고 느끼기도 사실은 좀 어렵고 그냥 계속 찾아가는 취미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인센스는 특히.
설명하기도 어려운데 그냥.
설명하기도 어려워. 향수는 top note 뭐 이거 있잖아요.
음.
근데 얘는 후치쿠치라고 써놓으면 <laughs> 누가 알겠어요, 그죠?
알게 뭐야.
향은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집중하기 전에, 전 일하기 전에 피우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되고, 뭔가 분위기를 싹 바꾸고 싶을 때 약간 ritual처럼 그냥 나한테 저장해 놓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이거를 하면 어딘가에 집중한다, 이렇게.
아,
그래서 그럴 때 되게 좋아요. 뭔가 장치로 쓰는 거죠. 나를 위한 장치로.
음. 저는 집을 청소해두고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좋은 향을 유지하고 싶을 때, 근데 그 향만으로도 뭔가 사람이 그냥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좋은 냄새를 맡으면은 정신적으로도 너무 캄해지고, 그냥 아무 냄새 안 맡는 것보다 좋은 냄새 <laughs> 한번 맡아보시면 절대 끊지 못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이 향이 되게 어렵지만 제일 쉬운 사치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소소한 행복.
네. 뿌렸을 때 기분 좋은 거, 태웠을 때 기분 좋은 거 하나면 진짜 럭셔리해지는 것 같아요. 하루가.
음,
어차피 내 기분인데 뭐.
그쵸.
그쵸? 누구 좋으라고 뿌리는 것도 아니고.
음.
그러고 보니까 LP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세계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내 취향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LP digging도 그렇고, 향도 그렇고, 향수도 그렇고.
맞아요. 다음 출연자, 출연하고 싶은 분 혹시 <laughs> 자랑하고 싶은 물건 있으면 저한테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고, 이메일 보내주셔도 되고, 네, 뭐 어디에 땅을 샀다, 정말 죽여주는 지우개를 샀다, 그래도 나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DM 보내주셔도 되고. 음,
오늘 나와주신 희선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이거 빨리 다 태우시고 <laughs> 다음에 또 자랑하고 싶은 물건 있으시면 또 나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